안녕하세요, 용암악마와 입니다.
무르소원입니다. 자, 아까 용암악마가 실수로 녹화를 좀 껐더라고요.
아, 아니에요.
그래서 못 봤겠지만 일단은 저희 이십사 점 차이 나네요.
무슨 소리예요? 저희 지금 이거 다음 영상인데.
그 전에 녹화를 좀 껐더라고요.
님은 녹화 종료시켜놓고 저한테 말도 안 해줬잖아요. 예전에 모형 친구 할 때.
아니, 제가 누가 제가 껐는 줄 알았겠습니까?
네, 님이 마이너스 버튼 눌렀더라고요. 그 녹종 버튼인데. 독수리! <laughs> 독수리! 독수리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근데요.
진짜 독수리라고 나왔어요. 이글.
아니, 제, 제 알 바 아니에요.
아...
아, 왜 저래?
쿼터 데이.
근데요.
근데 요즘 그만하시면 안 될까요? 와, 삼십 점 차이.
삼십 퍼센트 뭐야?
프로 좀 그만 붙여요.
삼십, 삼십 점 뭐야?
여기선 이십오 퍼센트 정도만 써도 됩니다. 이십 퍼센트만 써도 돼요. 어?
근데 참고로 그거 알아요?
뭐요? 아니요, 몰라요.
아, 짜증나 저런 말.
에, 어쩌라고요?
오케이!
어, 어, 뭐야, 옆으로 보면 됐잖아.
알아요. 누가 뭔데요? 저도 그렇게 왔어요.
네. 제 친구 몰라요. 파!
아, 그 옆집, 옆집이요?
예.
그 전에도 이렇게 왔는데. 그 오빠가.
아니, 걔는 그냥 정면 돌파하던데?
아닌데, 그 오빠가 옆으로 왔는데.
그리고 나 한번 백 퍼센트를 해보려다가 말았고 <laughs> 백 퍼센트라면 뿅 하고 날아가 버릴 것 같아서.
근데 어차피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하기.
근데 물에서 씨 아까부터 도대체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저만 안 들을게. 오케이.
아, 파워 조절이 어, 어 아니다. 더 이상 말하지 않을게요.
좀 어렵네요.
아, 평소 같았으면 형편없겠다고 했지만.
삼십사 퍼센트, 삼십사 점 차이 나네요.
에이, 프로에 뭐 원한 맺혔어요? 프로를 왜 자꾸 그렇게 찾으시는지. 핸드폰 배터리 없어요?
아니요. 저 핸드폰 배터리 육십일 퍼센트인데요.
맞네. 뭐지 이 자식. 이상한 놈인가? 아! 깡.
이렇게 들어갔다. 버디.
오케이.
버디.
하! 역시 난 대단해.
오!
칠십팔 점과 백십이 점. 일일이? <laughs> 백 퍼센트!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래서 백 퍼센트가 좋다니까.
근데 잘못하다가 떨어질 위험이 있거든요.
깡깡깡깡깡깡.
뿅! 아, 그러네요. 지금도 막 코코넛 주스 같은 데다 떨어졌어요.
오케이, 파!
깡. 아, 파가 좋으신가 보다. 아이! You are winner.
파.
저도 파입니다.
음.
파이브 하려다가 그냥 파만 써놓은 건가 봐요. 아, 나 이 맵, 나, 나, 나 이 맵 너무 싫어.
아, 이거 원래 엄청 많이 그 안 됐던 기억이 있거든요.
아.
아, 이건 아니지. 오케이, 그래도 여기까지는 넘어왔다.
오케이. 다 넘어왔다, 초콜릿. 현실에서는 초콜릿 잽도 안 되는데. 한입 거리면서.
아, 초콜릿 기본이죠, 저한텐.
얍!
제가 진짜 단 걸 완전 잘 먹죠.
아, 물의 손이 또 단 걸 많이 먹죠.
오! 맨 처음에서 여기 들어왔어.
네, 축하해요. 어. 으악!
아, 진짜 들어갈 수 있었는데.
뭐야!
아, 이건 아니유.
좋아. 이십오 퍼센트만 해서 일단 근처까지만 가자.
좋아. 십사 퍼센트만 해보자.
어!
이 퍼센트? 오케이.
Double day, ultra day.
몇 점이야? 헐.
이거 제가 이겼습니다.
삼십팔 퍼센트 차이 나는데요? 아, 프로란다.
제가 다음 라운드, 제가 다음 라운드 포기해도 이깁니다, 이거. 좋아요. 그럼 놀아드리죠. 백 퍼센트.
뭐 하세요?
새로운 우유를 찾아 떠났습니다. 우유 맞나?
있어요.
우유 많이 마시면 키 큰다는데. 어, 뭐야. 쫓겨났는데? 똥똥똥똥. 똥똥똥똥.
근데 저는요, 진짜 여기서 용암악마한테 이건 흑역사라고 해야 될지, 이건 사진이 아니긴 한데, 정말 웃긴 <laughs> 이야기가 있어요.
똥똥똥똥똥똥. 똥똥똥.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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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하지 마요. 하지 마요. 하지 마요.
<laughs> 알았어요?
하지 마요. 하지 마요.
놀리면 이 이야기 할 거예요.
하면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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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서, 어, 뭐 들고 올까? 너프건 들고 올까? 뭐야, 꼬리 냈어?
자, 저는 꼬리냈어요.
아, 이건 못 참지. 퓨! 어? 아, 젠장.
저기요! 욕하신 거예요, 지금.
젠장은 욕이 아닙니다. 비속어를, 아, 비속어가 욕인가? 어, 표현이 좀 거칠 뿐 나쁜 말이 맞나?
맞죠?
된장국. 두부 맛있는데, 된장국은.
갑자기 포장하는 거 봐.
아니, 근데 된장국은 두부가 맛있어.
그러면 된장국은 두부 먹으려고 된장국 먹는 거예요?
아니, 근데 학교에서 나온 건 맛없었어. 옛날에 초등학교에서 나온 거.
그러면 된장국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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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부, 두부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초등학교에서도 두부만 먹고 다 버렸어. <laughs> 아, 어떻게 하셨지?
시간 십, 구, 팔, 칠, 육!
꼴. 뭐야, 저리 비켜. 어, 뭐야, 나 방해금지 모드 안 켜놨어. 어머.
어머머머머머머머! <laughs>
왜 이래.
아, 좋습니다.
땡, 땡, 땡.
한 판 더 해요.
네, 제가 이겼고요.
자, 그럼 여기서 녹화 끝내고 저희끼리 한 판 하시죠?
네, 벌써 끝내요?
아니, 그럼 어쩌자고요? 아까 녹화 실수로 꺼놨으면서.
자, 지금까지 용암악마와 이었습니다.
물의소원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저희도 빨리빨리 좀 끝내봐야죠, 녹화를. 항상 십 분, 뭐 삼십 분, 한 시간 이럴 순 없으니까.
아이, 됐고 빨리 끊어요.
아. 빠이빠이.